안녕하세요. 아리아다육입니다. 아, 지금 이 시간도 곰돌이 다육 <laughs> 다육에서 온 아이들 식재를 해볼게요. 어, 이 아이가 백장미라는 아이예요. 음, 색감이 너무 예쁘죠? 빨갛게 지금 물이 들어가 있어요. 백장미인데 적장미야. <laughs> 백장미 이 아이. 그리고 이 아이는 앙코르예요. 어, 샴페인 종류 그런 애들이랑 닮았나? 음. 그리고 앙코르고요. 이 아이는 슈가베이비. 이 아이를 이제 킵장 옆에 동생이 키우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빨갛게 물이 들어와서. 그래서 이 아이도 또 드렸죠. 자, 그러면은 먼저 쉬운 아이 먼저, 쉬운 아이 먼저 백장미를 먼저 식재를 해볼게요. 어. 이 아이를 먼저 밑에 뿌리는 자릅니다. 과감하죠? 이 계절에야 뭐 과감해지죠? 이제 여름 같은 경우에 자르고 싶은 거를 이제 못 자르잖아요. 근데 겨울에는, 가을에는 이거를 뿌리를 잘라서 식재를 할 수 있으니까 참 좋은 것 같아요. 아이고, 잘 안 빠진다. 집중을 하죠. 음, 여기, 아이고, 속에서, 속에서 이렇게 하엽이 진아이가 있어서 아이씨. 이제 저 내가 하는 일이 음, 어, 광고 그쪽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저희 일이 가을 겨울이 바빠요. 여기다 갈게요. 식재는. 이제 그래서 이제 여름 같으면은 이제 주말에 평일에도 와서 이제 식재도 하고 뭐 하겠지만은 지금은 이제 바쁜 계절이다 보니까 이제 주말밖에 올 수가 없거든요. 어, 너무 이쁘다. 우와, 여기 보면은 피망이 들어오고 있네요. 그러다 보니까 주말에 오면은 이제 일주일 영상 이렇게 올릴 거를 식재를 해가거든요. 집에서는, 어, 집에서는 하월시아만 키우는데 어, 분갈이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안 돼서 그래서 집에서 이렇게 키우시면서 근데 날마다 이렇게 보신, 볼 수 있는 분들 보면은 아우, 정말 부러워요. 매일매일 이뻐지는 그런 상황을 볼 수가 있으니까. 아이고. 자, 이 아이. 근데 진짜 농장 사장님들은 정말 재주가 너무 좋으신 것 같아요. 어쩜 이렇게 예쁘게 잘 키우시는지. 이 아이 백장미. 음, 화분하고도 잘 맞네요. 그리고 이 아이는 앙코르.
앙코르. 음, 이런, 이런 종류 아이들이 물, 별 탈 없이 잘 클 것 같아요. 음. 아이, 뿌리는 과감히 자르죠. 오늘도 일을 분갈이를 해놓고, 아야야, 이제 충약도 하고 물도 주고, 그러고 이제 가서 일을 좀 해야 돼서 한편으로는 좀 바쁘거든요. 여기 이 화분은, 아이고 먼지가 엉망이네. 중국산 화분이에요. 여기다가 식재를 합니다. 의외로 또 검정색 화분이 어, 아이들을 심어 놓으면은 이쁘더라고요. 받쳐주는 것 같아. 빨갛게 물이 들면은 어, 검정색에 빨간색이 잘 눈에 튀잖아요. 음. 그래서 검정색 화분 좋아해요. 탕탕이를 좀 하고 다음 복토를 합니다. 자, 이렇게 꼼꼼이가 어디 갔지? 알겠다. 이 아이 앙코르, 앙코르 했고요. 다음 슈가베이비. 와, 하엽 음, 너무 많은데?
하엽이 겁나 됩니다. 하엽은 서비스? <laughs> 떼는 재미를 맛보라고. 그리고 슈가베이비 이 아이들이 자구도 잘 달아주는 것 같아요. 이제 어제 날씨가 추워져서 집에 있는 하월시아들을 이제 안으로 들이면서 이제 이사를 하고 나서 아직 그 생장등 설치랑 그런 게 안 돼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어제는 생장등이랑 그런 아이들도 설치를 하고 나름 퇴근해서 좀 바쁘게 보냈네요. 그리고 낮에 잠깐 짬내서 영상도 찍으러 갔다 오고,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무작정 유튜버를 시작을 하면서 음, 내가 좋아하니까, 음, 내가 다육식물을 좋아하니까 아, 이렇게 해서 이제 하면 되겠다. 이제 그렇게 해서 시작을 했는데, 이제 물론 이제 수익화가 되기 위해서 사천 시간을 채우려고 어, 라이브도 하고 한 시간짜리 영상 촬영을 해서 돌려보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사천 시간이 채워지고 수익화가 되고, 어, 그러고 나서, 음, 이게 내가 노력을 한 만큼, 음, 조회수도 안 나오고, 그리고 뭐 이렇게 뭐 금액이 채워진다든가 그런 것도 아니고, 음, 잘 하시는 분들은 정말 잘 하시잖아요. 라이브도 하시면서 하시고, 근데 음, 라이브도 사실은 하기 힘들고, 그러다 보니까 음, 의욕이 떨어지는 거는 좀 사실이에요. 처음에 이제 막, 음, 무작정 시간을 채워보겠다고 카메라 들고 이제 살도 빼본다고 운동 삼아 나가서 라이브를 시작을 하고 했는데, 근데 이제 그때까지만 해도 이렇게 다른데 라이브 들어가서 같이, 어, 참여를 해주고 호응을 해주고 사실 그런 거를 몰랐어요. 그러니까 햇병아리죠? 완전 초보 햇병아리. 근데 이제, 어, 표청광제 음방에 들어가서 이렇게 유친들하고 서로 친목 관계도 유지들을 하면서, 아, 이렇게 유튜브라는 게 정말 혼자 해서는 안 되는 거구나. 이제 그런 걸 알게 됐죠. 정말 처음에 무작정 그냥 카메라 들고 이제 운동을 나간다고 해가지고 켰을 때는 이제 정말 접, 접속자가 없었어요. 이제 그때 당시에 다원다육, 다원 언니가 너무 감사하게도 접속을 하셔가지고 이제 도와주시더라고. 그래서 정말 제가 최애 정말 사랑하는 언니죠. 물심양면 너무 잘 많이 도와주시니까. 근데 뭐라고 항상 감사하다 고맙다 그 말밖에 할 수 없는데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그런 분이랍니다. 음, 하엽이 다 뜯어졌네요. 그래서 우리 다원 언니 사랑합니다. <laughs> 여기다가 이 아이는 어, 멍이네서 지금 마땅히 심을 게 없어서 급조를 해왔죠.
어, 크다. 옷자라면 안 되는데. 화분이 좀 크죠? 욕심껏 심어 보겠습니다. 너희들 금방금방 커줄 거지? 사실 일반 이렇게 이 화분이 어 그냥 뭐 그렇게 크다, 크다고는 할 수 없어요. 근데 워낙에 다육이들이 작은 화분에서 달달달달 달궈지는 그런 재미로 키우는 식물이다 보니까 이렇게 화분이 커지면은 이 아이들이 달궈지지가 않고 이제 어 자리가 너무 넓어 하면서 이제 성장을 하죠. 성장을 하면서 물이 빠지고 이쁜 모습을 보기가 좀 늦어지죠. 지금 이렇게 이, 이 계절에는 그래도 좀 이쁘게 물이 들어서 눈호강도 시켜주고 해야지 이쁜데. 오, 이뻐. 와, 드디어 나도 슈가베이비가 생겼어. 음, 이쁘다. 슈가베이비. 이뻐. 슈가베이비.